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에오니옴 흑법사를 여기 생장점을 살짝 따주려고 해요. 지금 수형이 삼 두인데 얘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요 뒤에 보이는 이 캐시미어처럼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서 이 흑법사를 꼬집기를 하려고 한답니다. 꼬집기는 이 가운데서 올라오는 순을 따주는 것을 순따기 또는 꼬집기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순을 이렇게 따주게 되면 적어도 두 개, 세 개의 얼굴이 나온답니다. 그런데 하나만 얼굴이 나오게 되면 본전이 되는 거죠. <laughs> 도루묵이 되는 건데, 그래도 제가 경험한 바로는 많게는 네 개의 얼굴까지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흑법사를 좀 풍성한 수형으로 키우고 싶어서 가운데를 꼬집어 주려고 한답니다. 꼬집는 방법은요, 이 가운데서 올라오는 이 생장점 부분을 이렇게 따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저는 이 정도까지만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버립니다. 보시면 생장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생장점을 제거를 해주시면 이제 이 생장점 부분에서 얼굴이 두 개, 세 개씩 올라올 수 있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순따기를 해줍니다. 한 장 더, 그리고 이렇게 생장점을 제거를 해주면 여기서 많은 자구들이 올라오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쪽도 이렇게 먼저 잎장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잎장은 한 대여섯 개 정도만 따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지금 당장은 좀 보기가 안 이쁘더라도 조금만 지나면 여기서 뽀글뽀글 순들이 올라온답니다. 새순들이 올라올 때 정말 귀여워요. 이 주 정도만 있어도 이 안에서 올라오는 자구들이 육안으로 관찰이 되실 거예요. 이제 순이 올라오면 그때 한번 영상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법사를 꼬집기 해준 지 이제 한 삼 주 정도 지났어요. 오늘 관찰을 해보니까 생장점 부근에서 자구들이 꼬물꼬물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확대해 보니까 한 얼굴이 다섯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 여기 생장점 부분이 까만 거는 스크래치가 나서 그런 거고요. 자, 요쪽도 한번 볼게요. 요쪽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오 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자, 여기는 한 개, 두 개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어, 이제 삼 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 적심한 부분들도 아물었고요. 이렇게 까맣게 이제 상처가 아물었으니까 한번 시원하게 관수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물을 한번 시원하게 줘야지 요 자구들도 이제 탄력을 받아서 쑥쑥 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놓고 조만간 관수를 듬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관수를 해주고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다육이들이 전체적으로 생기가 돌고요. 요 흑법사도 같이 관수를 해줬더니 요렇게 이제 생장점 부근에서 꼬물꼬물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더 커졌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도 얼굴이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죠. 지난번에 비해서 확실히 얼굴이 커진 것 같고요. 여기는 아쉽게도 얼굴이 하나밖에 보이지 않아요. 자, 그래도 요, 여기서 한 다섯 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얼굴 하나를 꼬집어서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면 다섯 배가 되는 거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는 성공입니다. 이제 저 아이들이 백 퍼센트 다 이제 성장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중간에 조금 이제 죽는 애들도 있겠죠. 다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성장한 모습이에요. 어, 저는 뭐 매일매일 다육이들을 들여다보고 있지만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 지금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을 보다가 이렇게 또 오늘 촬영을 하니까요. 자구들이 눈에 띄게 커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기서는 역시 하나밖에 안 나왔고요. 그래도 아직 실망하기는 이르지요. 하루가 다르게 꼬물이들이 성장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관수를 해주고 나니까 애들이 탄력을 받아서 쑥쑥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조만간 한 번 더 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물마름도 좋고 아이들이 물을 먹고 쑥쑥 성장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반응을 잘해주니 다육집사로서는 너무 뿌듯합니다. 짠! 자구들이 더 커진 것 같죠? 와, 진짜 이 봄에는 다육이들에게 무슨 짓을 해도 되는 계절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꼬집기를 해서 와, 얼굴이 엄청 늘었어요. 아, 요 아이들이 빨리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들이 커지면 이제 기존에 있던 잎들은 다 하엽으로 지겠죠. 제가 오늘은 또 전체 관수를 한번 했습니다. 물보석을 품고 있는 요 흑법사 너무 예쁘기만 합니다. 어, 또 이제 이렇게 물을 먹었으니 눈에 띄게 폭풍 성장을 하겠죠. 아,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얼굴이 풍성해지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자, 오늘은 주말이라서 또 이제 흑법사 모습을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자구들이 쑥쑥 크고 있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기만 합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서 아이들이 성장을 정말 잘하고 있어요. 요 흑법사는 에오니움이기 때문에 동형종이라고 하는데요. 봄에도 이렇게 성장은 합니다. 아, 제 흑법사가 눈에 띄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제 잎장 색감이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초록초록했던 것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보라보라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기특하네요. 여기서 봐도 저기서 봐도 너무 기특해요. 옆에는 캐시미어인데요. 요 흑법사도 이 캐시미어처럼 풍성하게 키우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다육이들이 한 번 더 관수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물 달라고 조르는지 잎장이 쪼글쪼글하면서 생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얼굴이 세 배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또 예쁘게 키우려면 제때 관수를 해줘야겠죠. 어, 요 영상을 찍고 나면 이제 한 번 더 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안쪽에까지 아직도 자구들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 얼굴이 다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오른쪽에도 한 다섯 개 정도 자구를 내었는데요. 어, 안쪽에서 이제 한 세네 개 정도의 자구들이 아직 크게 얼굴을 키우지 못하고 이렇게 큰 잎장에 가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요 기존에 있던 큰 잎장들은 조금 떼어주려고 해요. 그래야 이제 안쪽에서 나오는 자구들도 햇볕을 보고 이제 광합성을 해서 얼굴 사이즈를 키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 백 퍼센트 만족하지는 못하지만 그 전에 얼굴이 세 개였던 거에 비하면 이렇게 풍성해졌기 때문에 나름 그래도 좀 만족을 합니다. 어, 한 번 정도 더 꼬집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일단 저 안에서 나오고 있는 자구들을 조금 더 성장을 시킨 다음에 한 올 가을쯤에 꼬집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고요. 요런 큰 잎장들은 제가 조만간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계획했던 삼 개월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요 흑법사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흑법사 처음에는 이제 삼두로 꼬집기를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요게 기존에 있던 잎장이에요. 사이즈 큰 게 기존의 잎장들이고 요 안에서 지금 뽀얗게 나온 잎장들이 제가 꼬집기를 해서 새로 나온 얼굴들이랍니다. 너무 예뻐졌죠? 어, 얼굴이 어, 한 다섯 개 정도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안쪽에서 꼬물꼬물 나오고 있는 자구들이 관찰이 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앞뒤로 자구가 예쁘게 나왔어요. 아쉽게도 요 앞쪽은 하나밖에 안 나왔고요. 아무리 봐도, 어, 요 앞에는 하나밖에 얼굴이 안 보여요. 그리고 요 오른쪽에도 한 다섯 개 정도 지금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요 안에 조그만한 애들까지 해서 얼굴이 다섯 개 정도 나왔고요. 이제 가을쯤 해가지고 제가 얘네들 얼굴을 한 번 더 꼬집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더 풍성하게 키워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작은 얼굴들은 놔두고 요 큰 얼굴들만 꼬집기를 하면 다섯 개의 얼굴을 꼬집게 되는데, 그럼 적어도 이제 두 개씩의 얼굴만 나와준다고 해도 또 두 배가 되는 거죠. 요 녹색 잎장들, 요 생장점 부분을 꼬집어주면 여기서 이제 얼굴이 두세 개씩 나오니까 풍성하게 키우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제가 사월 초에 얼굴이 세 개였던 흑법사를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삼 개월의 시간 동안 풍성해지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요 아이도 나중에 요 캐시미어 철화처럼 풍성하게 얼굴수 많은 수형으로 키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 같은 날 왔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풍성한데 상대적으로 좀 흑법사가 빈약해서 늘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요렇게 풍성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흑법사나 캐시미어 같은 에오니옴 아이들은요, 여름에 이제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을쯤으로 꼬집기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가을부터 겨울, 봄까지 성장하는 동형종 식물이기 때문에 지금 꼬집어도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작년에 동형종인 방울복랑을 한번 꼬집기를 해봤었는데요. 제가 이 방울복랑을 작년 봄에 꼬집기를 했었는데요. 여름, 가을까지도 얘네들이 얼음 땡 하고 있다가 겨울 되니까 거짓말처럼 이렇게 새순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요 릴리패드도 작년 봄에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든 애들이고요. 얼굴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왔어요. 요 밑에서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얘가 얼굴이 다섯 개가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한 삼 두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몇 번의 꼬집기를 통해서 이렇게 풍성해졌고요. 이 흑법사도 이제 올해 처음 꼬집기를 했고요. 올가을에 또 한번 꼬집기를 해서 풍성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